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선생님이랑 오늘은 오십이, 오십삼 페이지 회계 초기 이월 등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교과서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알피 프로그램을 켜서 음, 이어가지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봐주시고요. 우리는 로그인을 할 때 이제 이재무로 하셔야 됩니다. 이재무. 거기 보시면 로그인을 이재무라고 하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어, 그 주미래전자의 전기분 재무상태표를 회계 초기 이월 등록 메뉴에서 등록하여라 라고 돼 있네요. 전기분을 입력을 해야 올해 당기분에 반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할 게 엄청나네요. 거기 재무상태표에 있는 표를 전체를 다 입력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각오하시고요. 아, 그래서 이재무로 로그인한 다음에 재무상태표를 선생님이랑 같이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거기 있는 거 차례대로 너무 많으니까 차례대로 입력을 할게요. 보시면 당좌 예금 붙어 있네요. 당좌 예금. 그래서 코드에서 당좌 예금을 찾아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당좌라고 두 글자만 쳐도 일단 조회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당좌예금 당좌 차월 뜨잖아요. 그쵸? 코드 도움에서. 그러면은 거기 자료 일에 있는 거 먼저 할게요. 자료 일. 당좌예금. 그래서 당좌예금 회계부 이재무 작성자 하면은 거기 있는 금액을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밑에 내려와가지고 당좌예금은 차변에다가 어, 여기 밑에 차변에다가 코드는 구팔공공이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재무상태표를 차변, 대변 이거를 하나하나 입력을 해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당좌예금, 국민은행 당좌 금액은 어, 육천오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나씩, 어, 하나씩 하는 거예요. 하나씩. 그 표에 있는 재무상태표에 있는 것들을 모두, 모두 다 입력하면 됩니다. 어, 오래 걸리겠죠? 그 다음에 보통예금 하면 되겠네요. 보통예금. 어, 코드 일공삼공일 그리고 보통예금에는 두 개나 있네요. 국민은행 보통이랑 어, 삼억 오천이백십만 원 차변에 그리고 대한은행은 천만 원 이렇게 차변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음, 자료 일 하고 있습니다. 자료, 자료 일이요. 이렇게 두 개 입력해 주시고요. 자, 하나씩 차례대로 천천히 할게요. 그 다음에 교과서 보시고 거기 오십사 페이지 봐주세요. 오십사 페이지에 있는 외상매출금 입력화면 거기 보면서 외상매출금 제일전자랑 사랑통신 있네요. 그거 외상매출금에 입력을 할게요. 외상매출금 차변 삼공공일 제일전자 찾아주시고요. 금액은 얼마입니까? 삼천만 원이네요. 삼천만 원. 삼천만 원 금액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 삼천이 번 사랑통신 이천만 원 이렇게 두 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외상매출금 다음에 다음 받을어음 입력할게요. 받을어음은 보시면 어, 삼천일 번 제일전자 찾으면 되겠네요. 제일전자. 코드가 많기 때문에 뭐 이제 제일전자 이렇게 치거나 아니면 코드로 치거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는 삼백만 원.
자, 어음 번호는 거기에 있는 거, 어, 받을어음 자료 삼에 보면은 어음 번호가 나와 있어요. 어음 번호는 제일전자, 자가, 뭐, 이공일구 이렇게 해도 되고, 이공일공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음, 숫자는 뭐, 여러분들이 설정하셔도 사실 무방합니다. 거기 뭐 수금 구분에 자수 뭐 이런 게 나와 있는데, 타수, 타수, 자수라는 말을 쓰거든요. 어음에서는. 그래서 타수는 어음 뒷면에 배서가 있는 거고, 자수는 배서가 없는 거라고 합니다. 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만기일을 쳐주세요. 발행일, 만기일. 그래서 발행일이랑 만기일 입력한 다음에 거기 보면은 지급 장소는 국민은행이라고 나와 있네요. 국민은행까지 입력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보시면 받을어음에 사랑통신 찾아주세요. 사랑통신. 사랑통신 찾아서 보시면 얼마냐? 칠백만 원 입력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어음 번호 뭐 다라 이공일구 뭐 일이일공 이런 식으로 어음 번호 쳐주고 만기일, 발행일 입력해 주시고요. 발행일, 만기일은 선생님 임의로 설정하고 있는 겁니다. 지급 장소는 국민. 자, 그 다음에 받을어음을 다 했다면 그 아까 받을어음에서 배서라고 하는 거는 뒤에다가 이렇게 서명 같은 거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받을어음 다 했고 단기대여금은 거기 보시면 서울 유통을 찾아야 되겠네요. 서울 유통, 어, 여기 있네요. 찾아보세요. 서울 유통 찾아가지고 금액이 얼마인가요? 천만 원이네요. 천만 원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단기 대여금액 만기일 입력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됩니다. 음, 많으니까 급하지 않게. 외상매입금 입력한 거 할게요. 외상매입금은 주대한산업 찾아볼게요. 주대한산업은 얼마? 천, 천칠백이죠. 천칠백. 천칠백만 원. 대변에 그리고 또 씨티산업 찾아보세요. 씨티산업. 씨티산업 오십오 페이지 위에 보시면 됩니다. 씨티산업 오천만 원. 자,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그 다음에 미지급금 할게요. 미지급금. 미지급금은 어, 대변에 코드 이천육 번. 지금 여기가 입력이 안 됐네요. 음, 차변, 대변. 자, 천육백오십만 원 입력해 주시고요. 이거 잠깐, 이거 삭제하고 다시 할게요. 음. 대변 먼저 입력을 해야 돼요. 대변, 수리카센터 천육백오십만 원 이렇게 하나씩. 그러면 이렇게 지금 차변에 쭉, 대변에 쭉, 잔액 쭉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단기 차입금 갈게요. 단기 차입금. 코드는 국민은행 보통 찾아주시고요. 이제 이게 재무상태표라는 거에 이렇게 하나하나 계정 과목들을 차변이랑 대변에 입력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보통 삼천만 원이네요. 삼천만 원 입력해 주시고요. 이 국민은행은 단기차입금, 어, 상환일이 나와 있습니다. 상환일 입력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거의 많이 했네요. 벌써. 그 다음 재공품을 볼까요? 재공품. 재공품은 보시면 재공품을 찾은 다음에 기초 재공품이 사백오십만 원, 기말 재공품이 구백만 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거기 교과서 오십오 페이지 보시면서 재공품은 재공품은 코드랑 거래처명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코드 도움 필요 없고요. 금액만 쳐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금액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기말 재공품 기준으로 쓰는 거예요. 기말 거를. 그래서 여기다가 구백만 원 입력해 주시고요. 구백만 원. 대신에 여기다가 기초재고액이 얼마였는지는 넣어줘야 됩니다. 기초가 사백오십만 원. 여기다가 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기말이 구백이다 라는 것을 기준으로 명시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재공품까지 입력을 해줬네요. 사실 거기 오십오 페이지 화면 보면 지금 우리 구 번까지밖에 안 했는데 거기 보면 이십칠 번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이십칠 번까지 사실 다 해야 되거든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월 이익 잉여금 계정으로 찾아가지고 어, 당기순이익이 얼만지 아, 이월 이익 잉여금만 입력을 하면 됩니다. 미처분 이익 잉여금 칠천오백오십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해주세요. 일단 우리는 자료에 있는 것만 먼저 했는데 어, 사실 거기 있는 오십오 페이지의 모든 어, 계정 과목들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거기 대손충당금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씩 표에 있는 거. 이런 것도 오십만 원 이렇게 넣어주셔야 되고요. 또 이게 자료에 있는 것만 하면은 재무상태표가 완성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예시로는 몇 개만 나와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거기 표에 있는 거 모든 것들을 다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거를 지금 할 거거든요. 뭐 제품 거기 나와 있는 거 대손충당금, 제품 거기 있는 거를 표 그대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십오 페이지에 있는 그 마지막 맨 밑에 있는 표입니다. 그거를 하나씩 내가 체크를 하면서 어떤 게 빠진 게 있나 차근차근 보시면서 하나씩 입력을 해주세요. 그래서 원재료 삼천오백만 원 이런 식으로 하나씩 그래서 그래서 하나씩 채워가고 있습니다. 이게 헷갈리면 안 돼요. 하나 틀리면은, 어, 숫자가 어긋날 수 있기 때문에. 자, 차변, 대변 금액 맞춰가면서 해주세요. 자, 좀 각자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요? 짠! 자, 선생님 갑자기 다 완성이 됐죠? 선생님이 작성을 한 다음에 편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하면서 잠깐 화면을 끄고 좀 작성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선생님이 거기 오십오 페이지에 있는 모든 것들을 선생님 다 입력을 했어요. 빼지 않고 빠지지 않고. 아, 선생님 힘들었겠죠? 여기 있는 거, 뭐 당좌예금, 보통예금, 외상매출금 하나씩 하나씩 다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변, 여기는 또 대변, 외상매입금, 미지급금, 그리고 다시 차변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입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차변과 대변의 금액이 일치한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잔액이 영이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재 오십오 페이지를 보면서 하나씩 입력을 해주시고요. 음, 차변과 대변 금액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나중에 잔액이 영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뭐 감가상각 누계, 비품, 그리고 감가상각 누계 금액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씩 해주세요. 그리고 개발비, 그리고 임차 보증금, 미지급 비용, 그래서 차변, 대변 하나씩 해서 잔액이 변화하는 과정을 본 다음에 영이 돼야 재무상태표를 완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수고했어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만들어 보시고요. 재무상태표를. 아, 이건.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제방에 숙제를 냈으니까 한번 과제방에서 숙제를 하면서 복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했어요, 여러분.